멤피스는 직전 원정 경기에서 샬럿 호네츠를 백이십사 대 백으로 이기면서 사 연패 끊고 삼 연승 달렸어. 리바운드, 삼 점 슛, 턴오버 다 우위였고 자 모란트가 복귀해서 클러치 타임 장악했어. 투지랑 열정에서도 앞섰고 자렌 잭슨 주니어가 골밑 잘 지켰고 스코티 피펜 주니어도 잘 도와줬어. 루키 센터 잭 이디도 십칠 득점에 십구 리바운드로 골밑에서 맹활약했어. 홈에서는 삼 연패 중이고 전체 성적은 이십오 승 십사 패야. 미네소타는 직전 원정 경기에서 밀워키한테 백삼 대 백십으로 지면서 오 연승이 끊겼어. 리바운드랑 삼 점 슛은 거의 비슷했지만 턴오버는 좀 더 많았고 앤서니 에드워즈가 분전했지만 줄리어스 랜들이 침묵하면서 삼 점 슛 효율이 떨어졌어. 케빈 포터 주니어랑 루디 고베어가 더블 테크니컬 받고 게리 트렌트 주니어도 추가 테크니컬 받으면서 감정 조절 실패했어. 외곽슛 위주의 팀 상대로 약점을 보이는 수비 문제도 다시 나왔고 원정 성적은 이십삼 승 십칠 패야. 두 팀 모두 다음날 back-to-back 일정이라 체력 분산해야 되는 같은 조건에서 만나. 지난 맞대결과는 다르게 이번엔 삼 점 슛 시도가 많을 것 같아서 오버 경기로 보는 게 맞아.